와. 아, 못 참겠다.
어? 잠깐.
아, 반갑습니다.
아이아이.
네. 언제 스튜디오를 하나 더 오픈을 했어요, 또?
스튜디오보다는 이제 진짜 영업할 수 있는 식당.
아, 진짜 식당 하려고 오픈하신 거예요?
네. 오늘 좀 기가 막혀.
네.
오늘 너 진짜 너 오늘 대박 친 날이야. 삼촌 중 또 한 분이 방어 한 마리를 잡아오셨어.
오, 방어.
사이즈가
오! 아니, 방어 크기가.
대방어까지는 아니고 중방어.
이게 중방어예요?
7kg.
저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봐요, 진짜.
8kg 이상부터 대방어고, 대방어에 가까운 중방어. 방어잔치. 방어로 이것저것 좀 해볼.
아니, 이게 대체 얼마치야?
오늘 경매로 키로에 72,000원.
그러면 7kg면 거의 50만 원 정도 되는 거야?
그렇지. 네가 못 먹는 거는 여기에서 하나밖에 없어. 머리.
머리.
머리는 우리 아버지 거야. 참고로 이거는 지금 하루 반나절 정도 숙성이 됐고요. 수분을 빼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이거를 다 감았다. 생선은.
우와, 나 실제로 처음 봐.
냄새 하나도 안 나지.
오, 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데? 우와.
그만큼 내가 피도 잘 뺐고 손질도 개빡세게 했다.
아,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크지.
와. 와, 근데 진짜 개 크다. 와.
생각보다 무게감 있지.
와, 왜 이렇게 무거워? 와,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그럼 형님 오늘 먹게 될 음식에 대해서들도 한번 쭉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방어 일단 회 좀 먹고 고기도 좀 먹고 뭐 그런 느낌?
오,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반대로 들어가서 이렇게 따는 게 내 가마살을 따는 거야.
오, 머리만 한 1kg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그냥 궁금한 게 형님, 실제로 고기랑 생선 다루는 거 둘 중에 뭐가 더 힘들어요?
생선이 훨씬 힘들던데?
아, 난이도가 좀 더 생선 쪽이 빡세구나.
생선 쪽이 좀 더 빡세.
굉장히 심사숙고하는 게 보입니다.
심사숙고할 만한 게 여러분 가격 생각해보시면 심사숙고 안 하면 큰일 나는 가격이네요. 와, 잘 떴다.
와, 퀄리티 봐. 씨.
꼬리 쪽 빼고는 완벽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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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나. 와, 무슨 요리들이 탄생할지 굉장히 기대되네요.
얼마 안 뜬 것 치고는 굉장히 잘 떴습니다.
오, 네, 마이너스 많이 안 나왔습니다.
뱃살, 그 뱃살 위쪽 꼬리.
그리고 나서도 이만큼이 더 있습니다.
네, 이만큼 더 한번 말만 준비하고.
아, 배고파. 아.
자연산 방어 한 접시입니다.
와.
나도 자연산 방어는 진짜 귀해갖고
아우, 네. 자연산 방어는 먹어줘야죠, 같이.
일단 몸살부터.
이게 몸살이에요? 와, 하나도 안 나요.
아, 약간 먹어.
왜? 와.
진짜 맛있지.
와, 퀄리티 미쳤다, 진짜. 와.
소금? 아, 소금. 뱃살은 소금으로 먹자.
두 장 먹어도 되나요?
아, 주정 먹지.
아, 예.
소금 살짝 찍어서.
아, 소금에 찍어 먹는 거예요?
기름이 엄청 많은 친구는 아니야.
맛있다.
운동을 많이 한 친구네. 기름기가 느껴지긴 하는데 막 기름이 엄청 많은 친구는 아니야.
근데 저 기름기 미친 듯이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약간 담백한 느낌. 그렇다고 뭐 뻑뻑한 건 아니.
진짜 쫄깃해요.
절대 진짜 쫄깃쫄깃합니다.
내가 되게 좋아하는 맛이야.
저도 좋아하는 맛입니다. 간장도 진짜 좋습니다.
간장 좋은데? 근데 너 왔으니까.
왜요? 뭔데요, 형님? 뭔데요?
자, 이게 삼치.
와, 삼치는 나 진짜 살면서 구이로밖에 안 먹어봤거든요.
색깔 진짜 좋고 고기, 살, 색깔.
전 삼치 항상 좋아하는데 삼치구이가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냄새도 잘 안 나고.
몸살.
아, 벌써 끝나네. 아.
하지만 삼치가 남아있다.
삼치도 회로 먹는구나.
삼치는 회로 먹어.
와, 개지린다 진짜. 돌았나.
얘는 진짜 통으로 먹는 게 진짜 맛있어.
개지. 위에도 살짝 데핀 거 개킥인데?
그 향이 있잖아.
네. 그러니까 향이랑 회를 같이 먹으니까 좀 느낌이 확 다르다.
그러니까 신선한 삼치에서만 나오는 요 찰기 있거든.
야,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방어는 방어대로 맛있고 삼치는 삼치대로 맛있어.
네. 이거는 입에서 잘 파스러지는 느낌? 우리 실제로 삼치 먹을 때 그 식감 있죠? 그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는 느낌이고, 이거는 조금 더 씹는 맛 센 느낌? 여기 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익히는 게 실제로 이제 요리 방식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부리.
좋은데요, 저 이거? 향이 좀 잘 느껴져가지고.
히비키라고도 하고 아부리라고도 하고. 지금 어제보다 수분이 빠져갖고 더 맛있어. 진짜 그 짤깃짤깃 이게 입에 짝짝 달라붙는 그 맛이 있거든. 맛이 응축되는 거 딱 그 정도 지금 딱. 요거 이제 대방어 가마살
야, 오,
구워줄 거고요. 삼치 남은 것들 이거 쪄줄 거고, 이거 이제 양갈비 shoulder rack 우육면까지 오늘 요리가 그렇게 될 예정이고, 생선 먹었으니까 고기 갈까?
그것도 굽고. 우육면! 양갈비요?
양갈비 가자.
양갈비, let's go!
자, 천천히 익혀서 마이야르가 나와야 돼.
오, 저건 뭐야?
요거는 내가 아까 양념 만들어 놓은 거거든? 향라 양념인데 이게 또 맛있어. 빵가루를 넣어서 약간 바삭한 식감이 나게 하는 그런 느낌이라.
오, 저게 뭐가 들어간 거예요? 향라?
쯔랑 설탕, 소금, 양파, 마늘, 약간 향나는 재료들. 그래서
야,
로스팅한 양갈비를 익히는 동안 이 아부리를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좀 크거든.
지린다. 와, 와, 개쩐다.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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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치찜 개미쳤다 진짜.
아까 재보니까 6분.
약간 중식 느낌이 그래도 있네요.
이거 중식이니까.
아, 이건 실제로 중식 요리.
이건 중식이니까. 실제로 리얼 중식이니까.
와, 와, 야, 안에 완벽하게 익었어. 와, 와, 개미친. 와, 적당히 매콤하면서 와, 극락, 개극락. 와. 와, 그 생선의 비릿함이라 그러면 비릿함일 수 있잖아. 이 여기 있는 이 약간의 매콤함이랑 이 양념이 진짜 겁나 잘 어울린다. 아, 양념 개맛있다.
너무 맛있지. 근데 다음 거 양념이 더 맛있어.
이런 건 형님이 개발하는 거예요?
약간 전통이지. 거기에 이제 맛을 조금 더 새롭게 잡은 거지.
이거 보세요. 와, 이렇게 해서
다음 거. 자, 이렇게 해서 자, 향나 양갈비 숟가락으로 이제 고기랑 이거랑 같이 퍼먹어야 돼.
저 고추 개맛있는데. 아, 그래요? 이거? 이거만 먹어볼까요?
맛있지. 아는 사람은 진짜 맛있지. 안 매워.
뭔가 과자 같은데요?
황비용이라고 이게 또 굉장히 맛있지. 이제 이 가마살을 튀길 겁니다. 한번. 우리는 화를 한다 그러는데
양갈비.
왜 숟가락으로 먹는지 알겠지? 같이 먹어야 돼.
이구나.
같이 먹어.
약간 뭐 먹는 거 같냐면 중식집에서 되게 비싼 깐풍 새우였나? 그때 이런 느낌으로 왔었거든요.
그런 느낌. 매콤 맛있다.
개맛있다. 요리하시기 편하게 앉아서 다시 먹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좀 얘기하면서 해야 돼. 얘는 좀 바짝 튀겨 맛있어. 바짝 튀긴 거를 이제 저거를 뭘 얹어줄 거냐? 탕수 소스를 얹어줄게.
탕수 소스요?
여러분, 가마살 튀김입니다.
가마살이라는 게 약간 여기 아가미살이죠.
아가미를 가마를.
Wow, shit, holy man. 와.
맛있지?
와, 탕수육 소스 진짜 개미쳤다. 와, 입에서 그냥 녹습니다. 아, 못 참겠다.
장갑. 그럼 장갑 달라고 그러지. 장갑 달라.
아, 손 닦으면 돼요. 뻑뻑한 거 1도 없어요. 개 부드럽습니다. 개지렸다. 와, 우육면. 나 침 나온다. 우육면 기다리고 있었다. 고기 80kg를 구운 거예요?
끓여서
와, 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 국물은 뭐예요?
고추기름.
근데 형님 죄송한데 한 입거리인데요 지금?
지금 그래서 면 다시 썰고 있어.
예.
면 썰고 있어.
오, 한 번 더. 어우, 너무 좋습니다.
일단 국물부터 먹어. 우육면은 사실 국물이 제일 중요해.
와. 아, 개맛있다 진짜. 근데 혼을 걸어서 너무 좋다. 이거 무슨 면이에요?
이거 히라멘이라고 요번에 받은 건데 얘도 계란면이야.
그리고 저는 면발 얇은 거보다 살짝 두꺼운 걸 좋아하는 스타일. 형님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난 얇은 거. 원래 얇은 걸로 했어. 조금 두꺼운 거 전에 좋아한다 그래갖고 일부러 두꺼운 걸로 뺀 거지.
오. 또 이렇게 새로운 용형의 스튜디오에서 또 이렇게 먹방 한번 진행해봤는데 맛있게 잘 먹습니다. 항상 먹을 때마다 요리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러면은 저희 용형하고 다음에 또 맛있는 먹방으로 다음에 인사를 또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